우리 배인혁 씨 이번에 세 번째 사극이라 그런가요? 무게감이 엄청납니다. 반갑습니다. 왼쪽 끝부터 한 발만 뒤쪽으로 갈까요? 예, 괜찮을까요? 네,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왕자 이은의 모습과 그리고 교육사원 이은호의 반전 매력을 완벽하게 소화해낼 건데요. 먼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부터 부탁드립니다. 내가 왕의 아들이다. 네. 자, 기운 모으고요. 하나, 둘, 셋. 좋아요. <laughs> 아, 그러면 사랑스러운 거부터 할게요. 사랑스러운 거부터. 네. 하트 또는 뭐든 좋아요. 네. 교육사원 이은호의 모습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자, 이번에는 왕자로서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 가볼게요. 음. 자, 심호흡하고 좋아요. 자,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왼쪽. 이은의 모습입니다. 아, 완벽합니다. 와, 잘했어요. 첫 테이블 잘 끊어주셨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과 관련된 비밀을 찾기 위해 용천루에 들어온 홍덕수 역할을 맡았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덕수는 굉장히 에너지 넘치면서 사랑스러운 인물인데요. 우리 덕수의 사랑스러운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정말 사랑스럽죠? 네. 청량미가 느껴지는 김지은 배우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까지 다채로운 포즈와 함께. 자, 그리고 에너지 넘치는 포즈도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그쵸. 청춘의 패기. 왼쪽 끝, 정면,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우리 김지은 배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해서. 너무 멋진데요? 상속자 패션은 이런 것이다를 <laughs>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네, 왼쪽 끝쪽부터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차례대로 용천루의 유일한 상속자임을 숨긴 채 아버지의 뜻에 따라 교육사원으로 입사한 천준화입니다. 자, 우리 조선 최고 호텔 상속자답게 지금 귀여운 거 좋아요. 먼저 갈게요. 귀여운 거. 정면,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상속자다운 귀티나는 포즈, 마치 화보를 연상케 하는데 왼쪽 끝부터 정면, 왼쪽 끝쪽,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수라는 하오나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라는 말을 달고 사는 조선 바른 청년입니다. 바른 생활 청년. 자, 고수라의 바른 청년답게 좀 바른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강직하고 바른. 아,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하오나 패밀리답게 사랑스럽고 귀여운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재찬 씨의 하트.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태격 악연으로 만나서 서로에게 스며드는 로맨스를 보여줄 두 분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두 분의 관계성 변화를 좀 볼까요? 티격태격 샷부터 가볼게요. 뭔가 좀, 예, 아이, 좋아요. 이쪽을 봐주시겠어요? 왼쪽. 네. 흥치풍의 지금 표정인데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하지만 두 분이 서로에게 스며들며 로맨스를 완성하죠. 자, 로맨스 포즈 하트도 좋고요. 아, 지금 다음 타자인 정건주 씨가 유심히 보고 계시는데요. <laughs> 왼쪽입니다. 정면. 어, 볼콕 좋아요. 오른쪽. 혹시 또 있나요? 뭐 곰돌이, 리본 뭐든 좋습니다. 어떤, 예, 곰돌이 가볼까요? 어, 곰돌이 맞아요. 정면, 그리고 왼쪽, 왼쪽, 정면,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손인사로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두 분의 케미도 한번, 뭐 볼콕 하트 다 좋습니다. 어떤 거 가볼까요? 네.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왼쪽, 정면, 오른쪽을 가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하트도 완성해 볼까요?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 리드하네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두 분의 특별한 우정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laughs> 자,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은 씨가, 어이구, 어이구, 괜찮으세요? 네, 네. 이제 저희가 그 임시로 막아놓은 데라. 자, 네 분 가까이 서주시고요. 자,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재찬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정면. 네, 화이팅보다는 하트로 해볼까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각자 손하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각자, 네, 각자 손하트 정면. 자, 그리고 크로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 어? 재찬 씨 좋은데 그거 좀 이따 할게요. 네. 크로스로 해서 왼쪽입니다. 오른쪽이에요. 자, 그리고 재찬 씨가 리드해 주시겠어요? 아까 그 하트 뭐죠? 네, 어, 너무 예쁜. 두 번째, 예, 검지 중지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 인혁 씨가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그게 엠지 하트죠? 네. 네, 이게 하트가 아닌데요? 예, 그쵸? 예, 예. 좋아요. 예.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시선. 정면. 네, <laughs> 자, 자. 좋습니다. 아, 체크인 한양. 체크인 하세요. 좋은데요? 시선 왼쪽입니다. 이쪽이에요, 건주 씨. 네. 정면. 네, 아, 배꼽 인사 한번 하고 싶어요. 네. 아무래도 호텔리어 분들이기 때문에 배꼽 인사 가볼게요. 얼굴은 보이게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그 상태로 왼쪽 봐주세요. 이쪽이에요. 그 상태로 오른쪽 봐주세요. 체크인 한양으로 오세요. 좋습니다. 여러분.